논문이죠. 근데 교육학 논술은 일반적 논술이 아니라 시험 논술입니다. 시험 논술이라는 얘기는 뭐냐? 정답, 시험은 항상 뭐가 있습니까? 정답이 있죠. 그러니까 즉 교육학 논술은 여러분들의 생각을 쓰는 논술이 아니에요. 여러분들의 생각은 그냥 고이 접어두세요. 다 필요 없습니다. 전혀 필요가 없고 교육학 논술에는 딱 정해진 정답이 있습니다. 그 문제를 출제하신 분이 만들어 놓은 모범 답안이 정답이 있어요. 우리가 거기서 써야 되는 건 바로 그 모범 답안에 있는 내용을 써야 되는 거지 내 생각을 쓰면은 안 되는 거라는 거죠. 이제는 뭐 많이들 이걸 알고 계셔서 그런 무모한 분은 없으신데 이 교육학 논술이, 교육학이 이제 과거에 객관식이었잖아요. 우리 임용고사라는 게 이제 1991년도부터 임용고사 시험이 시작이 돼가지고 한 20여 년간 교육학은 객관식 시험이었습니다. 그러다가 2013년부터 해가지고 이 교육학이 이제 객관식 시험이 아니라 논술형 시험으로 이렇게 바뀌었는데, 바뀌고 난 다음에 초기에는 사실 이게 감이 안 오잖아요. 교육학을 그동안 20년 넘게 계속 객관식으로 시험을 봤는데 논술형으로 시험을 본다고? 근데 도대체 교육학 논술 뭘 물어보는 거야? 어떤 식으로 문제가 출제가 되는 거야? 약간 이제 감이 없었고, 그리고 그 초기에는 좀 혼란이 많았어요. 그러다 보니까 그 당시 여러분들 선배들 중에 어떤 분들이 좀 있었냐면 정말 이게 그냥 일반적 논술이라고 착각하고 이렇게 답안을 쓰신 이런 분이 있었다는 거죠. 분들도 있었고, 그러다 보니까 굉장히 뭐랄까 이렇게 용감하게 글을 쓰신 분도 굉장히 많았습니다. 여기서 용감하게 글을 썼다라는 건 뭐냐면은 그 뭐죠, 이렇게 예를 들어서 결국 우리 교육학 논술 같은 경우는 아까도 말했지만 문제에서 물어보는 딱 그 요소가 있어요. 그래서 그 정답을 써야 되는데 그 정답을 쓰는 게 아니라 거기에 막 자기의 개인적 견해와 의견 막 이런 것들을 막 섞어가지고 이제 답을 쓰는, 그러다 보니까 그런 경우도 있었다는 거죠. 그러니까 어떤 친구가 이런 케이스가 있었어요. 본인이 굉장히 흔히 말하는 정말 국어 전공하는 친구였고 무엇보다 글 쓰는데 되게 자신이 있었던 친구. 어디 이렇게 응모해가지고 정말 이렇게 당선도 되는, 이렇게 뽑히는 자기의 글이나 작품이 이런 것들 뽑힌 수상 경력도 굉장히 화려하고 난 딴 건 몰라도 글 쓰는 건 정말 자신 있다. 이런 친구가 있었다는 거죠. 근데 이런 친구가 있었는데 그 친구가 그러니까 당연히 뭐 논술, 교육학 논술, 뭐 교육학 자체는 내가 많이 뭐 공부를 안 했지만 그 당시에 초기였으니까 잘 몰랐던 거죠. 이 시험 시스템을. 모르지만 내가 글 쓰는 건 자신 있으니까 뭐 어떤 걸 나한테 줘도 내가 거기에 맞춰서 다 글 쓸 수 있으니까 그러면서 이제 자신만만하게 시험장 갔는데 나중에 이제 그래서 본인이 쓰고 나서 이제 잘 썼냐 했더니 자기 잘 썼다고 되게 막 두 페이지 꽉꽉 채워가지고 뭐 이거저거 다 잘 썼다고 막 그러더라고요. 그러면서 뭐 당시에 뭐 그 당시가 이제 세월호 사건이 일어났던 그때쯤이었어요. 그 해에.
자기는 그래서 막 이렇게 그때 일어났던 세월호 사건까지 언급을 해가면서 막 두 페이지 꽉꽉 쳐서 잘 썼다고. 전 약간 의아했던 게 그 해 시험 문제에 세월호 사건과 관련이 있는 게 아무것도 없는데 그 해의 시험 문제 정말 그냥 오롯이 교육학적 지식만 물어봤는데 그걸 굳이 연결해서 쓸만한 게 아무것도 없는데 도대체 뭘 어떻게 썼다는 거지? 그러니까 나중에 점수 받아보니까 과락이 나왔다는 거죠. 그러니까 뭐냐면 딱 문제에서 쓰라고 하는 정답 요소는 하나도 없이, 그러니까 교육학 공부를 안 했으니 정답이 뭔지도 모르는 거예요. 원래 그런 거잖아요. 내가 공부를 해야만 이 문제에서 물어보는 게 뭔지를 알지 않습니까? 그거 자체를 공부를 안 하면 문제에서 뭘 물어보는지 자체를 모르잖아요. 저 같은 사람한테 물리학 시험 문제를 줘보세요. 물리학 시험 문제를 줘봐도 물리 전공자들은 그 문제 보면은 아, 이 문제가 뭐 물어보는구나, 혹은 쉬운 거다 어려운 거다 감이 오지만, 저는 물리학에 정말 미음자도 모르는 사람이기 때문에 저는 저한테는 그런 문제 줘봤자 이 문제 해석 자체가 안 돼요. 이게 뭘 물어보는 건지도 모르고 이게 어려운 건지 쉬운 건지 감도 없다고요. 그래서 결국 그 친구도 이제 그런 스타일이었던 거죠. 교육학 별로 공부를 안 한 상태에서 그러니까 그냥 자기의 글솜씨만 믿고 이렇게 들어갔다가, 근데 교육학적 지식을 분명히 물었는데 본인은 그게 뭘 물어보는 건지도 이제 몰랐던 거고, 그러니까 그거에 맞춰서 이제 이것저것 자기가 그 당시에 여러 교육적 이슈가 되는 그런 사건들 막 이런 끄집어내면서 막 이러면서 신나게 한 시간 동안 이제 글은 쓰고 나왔는데 결국은 이제 과락을 맞는, 예, 이런 일이 벌어졌다는 겁니다. 그래서 항상 여러분들 명심하셔야 될 건 뭐냐면 우리 교육학 논술은 문제를 잘 읽고 출제자의 의도를 잘 파악하시는 것이 중요해요. 나의 생각은 전혀 중요하지 않습니다. 여러분 그